안녕하세요, 수락산 호랭입니다. 자, 오늘은 팔팔삼 실으로 왔어요. 팔팔삼. 팔팔삼. 거의 다 왔어요.
삼백 미터 앞 교차로에서 우회전입니다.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이어서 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어디야? 처음 오는 곳입니다. 처음 오는 거. 어딘지 잘 몰라요. 내비 찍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우회전이래, 우회전이래, 우회전이래. 프리웨이, 어, 여기구나. 프리웨이 모터스, 프리웨이 모터스. 오, 시끄러워. 아니, 뒤에 있습니다. 뒤에 있습니다. 오. 예? 아니, 가운데, 가운데. 핸들만 꺾어주세요. 핸들만. 많이 먹는다? 오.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여기는 됐어요.
여기하고 뭐야, 뭐야겠지? 시간이 시간이 있어. 한번 더 갖고 갈까? 갖고 한 번 있다 몰라? 에이. 많이 빠졌어. 자, 오늘은 팔팔삼 실었어요. 팔팔삼 커스텀한 건데, 어, cab 형식이라서 소리가 그냥 끝내줍니다. 작살이에요, 작살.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 사이드 스탠드가 짧아요. 그래서 바이크가 되게 많이 눕습니다. 아까 아침에 실을 때 보시면 길도 기울어 있고 바이크도 많이 눕고, 그래서 혼자 잘못하면 넘어갑니다. 이거 사이드 스탠드 그냥 세워놔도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혼자 하시지 말고 잡아달라고 그러세요. 괜히 혼자 하다가 넘겨버립니다. 오늘 실은 건 뭐 중고거래는 아니고요. 뭐 수리한 거, 카브레타 수리한 거 이제 센터에서 집까지 이제 갖다 주는 건데, 그거 말고 중고 바이크 중고 거래할 때 그 용달로 화물 거래할 때 중요한 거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뭐 화물 하시는 분도 아, 아, 알아야 되고, 바이크 구매자 판매자도 다 알아야 돼요. 서로 양쪽에서 다 사기 안 당하고, 그 화물 사장님들은 중간에서 중립 잘 지켜주셔야 되고, 일단 화물을 거래할 때는 구매자가 바이크를 직접 못 보잖아요. 그러면 그걸 그냥 막 하면 안 되고, 용달을 바이크 전문으로 하는 사람을 용달을 구매자가 불러서 얘기를 해야 돼요. 가서 서류 세 장, 그 다음 시동, 엔진오일 누유, 쇼바 누유 요 정도, 그 다음에 겉에 외관 깨진 거 있나 없나, 스크래치 같은 거는 중고는 감안하셔야 돼요. 많지 않으면, 깨지지 않으면 스크래치는 어느 정도 있는, 그 정도고, 그리고 용달을 불렀으면 그분이 가시잖아요. 그 용달 기사 가서 다 확인하고, 확인한 후에 입금을 해주시면 사기 당할 일 없습니다. 그리고 판매자도 입금 받은 다음에 그 차를 보내면 돼요. 뭐 그 전에 뭐 상차를 하고 있어도 상관없는데 출발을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 용달 기사님이 중간에서 잘 하셔야 돼요. 입금 들어왔나 확인하고 다 확인하셔야 되고. 근데 콜에다 띄우면 그걸 누가 하냐고. 콜에다 띄우면 아무도 안 해줘요. 여기는 콜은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또 수수료도 막 이만 원씩 뛴다고. 많게는 막 이만 원씩 뛰고, 만 원에서 최고 많이 뛰다 오만 원까지 떼는데도 봤어. 오만 원. 미친놈 씨. 아우. 그러니까 그런 거 누가 해주냐고. 안 해줘요 그런 거는. 그러니까 콜에다 띄우면 안 해준다고요. 그러니까 용달 기사를 제대로 된 바이크 전문하는 사람을 부르세요. 그래서 제 가격을 주고 하면 그 사람들이 다 봐줘요. 웬만하면 웬만한 건 다 봐줘. 근데 가끔 시운전 해달라고 그러는데 그거는 아니에요. 판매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세요. 구매자도 아니고 용달 기사 중간에서 시운전 한다고 하면 누가 시키를 주냐고. 나 같아도 안 돼. 아, 싫다고 직접 와서 타라고 이러지. 직접 와서 돈 다 내고 그러고 타라고. 그러니까 시운전은 아닌 것 같고, 시동 걸어서 그 다음에 시동 좀 걸어놓고 열간시에 시동 잘 걸는지, 처음 시동 걸면 냉간시잖아요. 그때 잘 걸린 거 확인하고, 그 다음에 좀 한 삼 분, 삼 분, 오 분 정도 걸어놓으면 바이크는 열이 금방 올라요. 그럼 열간시야. 뭐 이빠이 열은 안 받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바이크는 타고 가는 것보다 공회전 시키는 게 열이 더 많이 받아요. 열간시에 시동 껐다 켜보고 잘 걸리나. 잘 걸리면 일단 시동은 오케이. 그럼 쇼바, 앞에 쇼바 딱 보면 보여요. 오일이 막 질질 새는지 안 새는지. 예? 그 다음에 엔진 아래 누유되는지, 엔진 밑에 한번 만, 만져보든지 보면 돼. 근데 스쿠터처럼 카울로 싹 가려진 거는 안 보이니까 그런 거는 어쩔 수 없어요. 카울, 뭐 기사가 카울을 뜯어볼 수도 없고. 근데 카울에 오일이 비치면 거기 색깔이 까맣게 변합니다. 오일 떨어진 자국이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딱 보면 알아요, 그걸. 바이크 보는 사람들은. 근데 바이크 아무것도 모르신 분들은 모르죠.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차대. 차대 번호. 차대 번호가 왜 중요하냐면 가끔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바이크를 업자나 바이크를 여러 대 갖고 있는 사람들은 차대 번호, 아, 서류가 다른 걸로 바꿔서 오는 거예요. 그렇게 갖다 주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몇 번 경험했어요. 그래서 차대 번호 확인해야 되고, 그다음 폐지 증명서하고 신분증 사본하고 주민등록 앞번호 맞는지, 딴 사람이 거. 왜 그러냐면 요즘에 바이크 판매하는 게 워낙 많다 보니까 뭐 개인 한 대 있는 거는 뭐 그래도 상관없겠지만 그래도 확인해 주는 게 좋습니다. 차대번호. 차대번호는 그 판매자가 웬만하면 알고 있겠죠. 자기 차대번호. 모르면 어쩔 수 없고, 모르면 인터넷 검색하고 그 정도는 알, 알고 가야죠. 바이크 탁송을 전문을 한다면 차대번호 위치는. 그리고 어 폐지 그 양도증명서 도장 찍혀야 돼요. 도장 사인 안 돼요. 도장 찍혀야 돼요. 서류는 세 장입니다. 폐지증명서, 양도증명서, 신분증 사본. 양도증명서 도장 찍혀야 되고. 그렇게 하면, 그리고 판매자한테, 어, 구매자한테 전화를 해서 확인 다 했다고 통화를 끝내고, 판매자한테 입금이 끝나면 그때 상차, 아니면 그 전에 상차하고 있다가 입금 다 끝나면 출발하면 됩니다. 그럼 출발하면 판매자는 이제 거기서 끝이에요. 아무 사고 없이 구매자한테 갖다 드리면 되는 거예요. 지금 요거에 팔팔삼 요거는 고장난 건데, 요거 요분도 구독자예요. 구독자고 이제 가끔 이제 수리할 때 이제 불러주셔가지고 좀 저렴하게 하고 있어요. 지금 원래 여기서 이 정도 거리면 한 십만 원은 받아야 됩니다. 십만 원 받아야 되는데 겁나 싸게 해주고 있어요. 자주 이용하고 그러면 싸게 해주는데, 가끔 뭐 처음 와가지고 싸게 해달라고 그러면 내가 그 사람은 뭐 그렇게 어떻게 해줘요 내가. 처음에서 어, 싸게 해주세요 그러면 아유 나 말고 싼 데 많아요 그렇게 얘기하죠. 몇 군데만 전화하면 한 두 군데만 더 전화해도 싼 데 바로, 바로 나옵니다. 전화하세요. 내가 이렇게 얘기해요. 그 사람들하고 난 보험료도 틀리고 차도 틀리고 일하는 것도 틀린데 어떻게 똑같이 받습니까? 나도 옛날에 저기 뭐야 이십사 시 콜하고 그럴 때는 뭐 싸게 받았어요. 싸게 해주고 대충 해줬지. 운송만 했죠, 운송만. 다른 거 이런 거 확인 안 합니다. 운송만. <clears throat> 지금은 웬만하면 이제 다 확인해드리고 뭐 얘기 없어도 다 확인해줍니다. 어, 요것도 지금 타이어가 다 돼가지고 막 갈라지고 그랬어요. 얘기해줘야 돼요. 타이어 갈아야 된다고. 공구 년 타이어가 껴있더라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구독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호랭이에요.
네.